안녕하세요. 벨리댄스 강사 박기문입니다. 어, 요즘 코로나로 인해 많이 우울하시고 힘드시죠? 오늘은 저와 함께 신나는 벨리댄스 손님 온다라는 곡으로 네, 동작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동작 알려드릴게요. 손을 주먹을 쥐시고 네, 옆으로 옆으로 발을 쭉 뻗으시면 돼요. 뻗으시면서 옆으로 네, 돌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음 포인트 동작은 손가락을, 검지손가락을 펴시고 위로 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옆으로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줄을 당길 거예요. 하나, 둘, 디스코, 디스코 쳐주시면 돼요. 또 이쪽 옆으로 또 갈 거예요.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줄을 당겨주시고 가볍게 뛰어주시면 돼요. 반대쪽 옆으로 다시 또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줄을 당겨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살랑살랑 엉덩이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동작 옆으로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줄을 당겨 주시고 머리 위에 사랑의 하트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손님 온다 포인트 동작을 다 배워보았어요. 음악에 맞춰 함께 해볼게요. 또 오세요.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일월에 오는 손님은 일찌감치 와서 예쁜 손님. 이월에 오는 손님은 이판사판 우리 집만 오는 손님. 삼월에 오는 손님은 삼척동자도 아는 손님. 사월에 오는 손님은 사랑을 주고 받고 싶은 손님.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오월에 오는 손님은 오다가다 정든 단골 손님. 유월에 오는 손님은 유난히도 잘해주고 싶은 손님. 칠월에 오는 손님은 칠월 더위를 식혀주고 팔월에 오는 손님은 팔팔 끓는 속도 달래주네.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구월에 오는 손님은 구경만 하고 가도 좋은 손님. 시월에 오는 손님은 시원시원 손이 커서 큰 손님. 십일월에 오는 손님은 십시일반 동네 손님. 십이월에 오는 손님은 십이한 꽃매너 좋은 멋쟁이 손님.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이 고장 저 고장 물 건너 이웃 나라 먼 나라에서 사계절 열두 달 끊임이 없이 손님이 몰려온다. 손님 온다.